안녕하세요. 자, 파이코인 전문 채널 하이파이입니다. 자, 오늘은요, 자, 파이코인이 오픈 mainnet 이후에 자, 상장을 했을 때 우리가 어떤 전략을 가지고 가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영상의 견해는요, 저의 주관적인 견해일 뿐입니다. 보조적으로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파이코인을 알려고 하면요, 그냥 오늘 세 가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넷플릭스와 이더리움과 리플, 이 세 개를 가지고 아, 파이코인을 한번 비교해보고 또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 한번 예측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자, 첫 번째 넷플릭스부터 시작합니다. 자, 넷플릭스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넷플릭스에 대해서 한번 어, 말씀을 드릴게요. 자, 소개합니다. 넷플릭스. 자, 넷플릭스는요, 어, 예전에는요 디브이디 대여 서비스가 중심이었습니다. 말 그대로 비디오나 뭐 디브이디 플레이어 뭐 그런 식으로 유통하는, 우리로 치면은 뭐 비디오 가게 그냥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되죠. 넷플릭스가 그런 개념에서 이제 지금 오티티 서비스, 요즘 유명하죠. 넷플릭스 가입자 수가 어마무시합니다. 자, 좀 더 자세히 볼게요. 시작할 때가 이천칠 년도에 오티티가 시작됐고요. 그때 가입자가 약 한 칠백오십만 명 했습니다. 시가총액으로는 약 한 십이억 달러 이 정도입니다. 뭐 그러고 나서 이천만 명 가입자 돌파하고, 그 다음에 뭐 칠천만 명 가입자, 그 다음에 이억 명, 지금 올해에 삼억 명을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시가총액은 무려 사천이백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육백조에 해당하는 어마무시한 기업이 되었죠. 삼성보다 큽니다. 여러분, 넷플릭스가요. 시가총액으로 따지면요 훨씬 큽니다. 어떻게든 이 넷플릭스를 보면요, 제일 중요한 게 가입자 수. 오늘은 이 가입자 수와 가입자 수와 주가, 시가총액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쭉 보니까 복잡해서 제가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간단하게 넷플릭스 한번 볼게요. 자, 이천칠 년부터 시작해서 이천팔 년도에 천만 명이 됐어요. 지금 현재 마이, 우리 파이코인은 어때요? migration이 지금 현재 천만 명, 거의 비슷하죠. 이때의 넷플릭스는요, 시가총액이 약 한 삼십이억 달러였습니다. 근데 오늘 한번 아, 절대적인 비교가 아니에요. 그냥 한번 보십시오. 자, 이 년 만에 두 배가 늘어났죠. 두 배가 늘어났습니다. 맞죠? 자, 두 배가 늘어났는데 시가총액은 몇 배가 늘어났죠? 예, 세 배가 늘어났습니다. 우리 파이코인도 지금 천만 명 있으면은 이제 이미 케이와이씨는 이천만 명이 넘어섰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migration 숫자도 실질적으로 파이코인을 보유하고 또 매입하고 매수할 수 있는 그런 migration 숫자 유저분들이 이제 천만 명에서 이천만 명, 이것도 순식간에 가겠죠. 자, 이럴 때 두 배가 늘었는데 시가총액은 세 배가 늘어났다는 거 한번 보시고요. 또 보시면요, 지금 이천팔 년도에 넷플릭스 기준으로 열 배가 늘어난 시점이 약 한 십 년 정도가 돼요. 주기가. 십 년이 됐죠. 십 년 만에 천만 명에서 일억 명으로 늘어났어요. 그런데 가입자가 열 배가 늘었죠. 그런데 시가총액은 무려 이십육 배가 늘어났다. 이게 넷플릭스 기준입니다, 여러분. 파이코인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거예요. 파이코인은요, 조금 넷플릭스는 말 그대로 월 회원 요금을 내고 영화나 드라마나 그런 콘텐츠를 이용하는 비용을 주면서 가입자 수들을 이렇게 늘려나가고 있죠. 절대적인 기준은 아닙니다. 파이코인도 지금 보시면은, 어, 나중에 한 번 더 언급하겠지만 유저가 여러 유저들이 있어요. 케이와이씨를 받지 못하는 유저, 그리고 케이와이씨를 받은 유저, 그리고 migration이 된 유저, 그리고 나중에 open mainnet이 되고 거래소 상장하고 나서 거래소에서 파이코인을 매수한 유저. 총 파이코인으로 보면은 네 가지의 고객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추이는 넷플릭스가 십 년이 걸렸는데 제가 볼 때는 훨씬 더 이거보다는 훨씬 더 성장률이 빠르다. 십 년 만에 열 배가 됐죠, 넷플릭스는. 이거보다는 훨씬 더 빠르다. 자, 좀 더 자세히 볼게요. 자, 넷플릭스 기준으로 지금 일억 명에서 이억 명 넘어가는데 불과 몇 년 걸렸죠? 네, 불과 삼 년이 걸렸습니다. 삼 년요. 이게 말 그대로 공 굴리는 효과죠. 천만 명에서 일억 명까지는 십 년이 걸렸는데 거의 일억 명이 넘어갈 때까지. 그런데 일억 명에서 이억 명까지 갈 때는 고작 삼 년 걸렸어요. 그리고 이억 명에서 삼 년까지 가는, 삼억 명까지 가는데 사 년이 걸렸습니다. 요때는 조금 특수한 상황이 있어요. 이게 이중 계정을 막고 막 불법 계정을 막고 그런, 어, 그렇게 좀 규제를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삼 년 만에 일억 명이 갔는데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어, 이런 불법 계정들을 굉장히 단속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 늦어졌다. 제가 볼 때는 앞으로는 일, 이 년마다, 일, 이 년마다 일억 명씩 늘어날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우리 파이코인도 이걸 보면은 이제 앞으로 open mainnet이 열리고 또 상장이 되고 그러면요, 이런 유저들이 말 그대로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것이다. 그렇게 한번 우리가 즐거운 상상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가입자 수가, 자, 저희 천만 명 기준으로 이것도 잘 보셔야 됩니다. 천만 명 기준으로 어, 삼억 명까지 갔을 때 삼십 배가 늘었지 않습니까? 가입자 수로 치면요. 우리 파이코인으로 말하면요. 그렇지만 주가는 얼마나 올랐죠? 예, 백삼십 배가 올랐습니다. 처음 기준으로 삼십이억 달러에서 사천이백억 달러로 시가총액이 백삼십 배가 무려 올랐습니다. 파이코인도 이걸 보면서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크죠. 대부분 유저들이, 파이코인 유저들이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mainnet이 열리고 이제 상장을 하면은 초기에 얼마가 될까, 또 초기에 내가 가지고 있는 물량을 털어버릴까, 아주 근시안적으로 생각하시는 유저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넷플릭스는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가입자 수가 이렇게 늘어나면서 기하급수적으로 어, 더 많은 수익을 안겨준다. 어떻게 보면 이런 가입자 수나 봤을 때 파이코인이 한번 넷플릭스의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 정말 중요하지 않나 생각해서 이 방송을 준비했고요. 자, 어떻게 됐든 우리 파이코인은요, 가면 갈수록 더 많은 가입자들이 들어오죠. 네, 그러니까 시간을 좀 더 길게 보시고 하시는 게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 준비했던 게, 자, 이거는 그냥 한번 보시는 거예요. 이거는 중고나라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쓰시죠? 중고나라. 중고나라에서 어, 리플 코인을 판매한다라고 나와요. 리플 언제 판매하냐면요, 약 한 십 년 넘었죠. 여기 날짜가 보일 겁니다. 이천십사 년 십이월 일일 날에 어떤 분이 리플 하나에 십육 원으로 판매합니다라고 이렇게 올려놨어요. 지금 현재는 얼마죠? <laughs> 예, 지금 많이 올랐죠. 이때는 이더리움도 있습니다. 이더리움은 어, 이때가 이천십오 년, 약 한 십 년 정도 됐네요. 이때 이더리움 한 개에 천육백오십 원으로 판매합니다라고 중고나라에 지금 실질적으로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이게 리플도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를 제가 가지고 오고 또, 어, 넷플릭스 관련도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여러분들 근시안적으로 단순하게 단기적으로 보지 마시라는 거예요. 장기적으로 가면요, 이더리움이 지금 엄청 많이 올랐죠. 그리고 리플도 많이 올랐죠, 여러분. 몇십 원 하던 게 지금 이제 거의 뭐 사, 오천 원까지 올랐고, 이더리움은 이때 뭐 일, 이천 원 하던 게 지금은 뭐 오백만 원 전후로 하죠. 예, 파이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좀 더 여유롭고 길게 보고 하자는 걸 오늘 이 방송을 통해서 아실 수가 있죠. 자, 그래 따라서 오늘 결론은요, 결론은요, 파이코인은요, 아, 오픈 mainnet이 열리고 거래소 상장에 큰 기대를 하지 마시고, 기대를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너무 큰 기대를 하지 마시고요. 자, 파이코인의 케이와이씨와 migration 증가 추이를 보시고요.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넷플릭스 가입자 수와 시가총액의 증가 추이를 비교하면서 한번 보시면은 파이코인의 전략을 짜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따라서 결론은 그렇습니다. 장기적인 관점으로 채굴하면서 전략을 세우는 게 가장 타당하다. 여러분, 장기적인 관점으로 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예, 핸드폰 채굴로도 좋지만은 referral도 많이 가입시키시고, 그리고 util도 많이 하시고, 많이 참여하시고, 또 노드도 가동하셔서 장기적인 전략을 세우는 게 파이코인은 맞다. 말씀드렸죠. 넷플릭스가 그걸 증명하고 있고, 지금 리플이나 지금 어, 이더리움이 그걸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자, 저는 방송을 맡고 있는 안성준 대표입니다. 자, 장태하 대표님과 함께하고 있고요. 저희 하이파이는 파이코인 노드 전문 업체입니다.
자, 파이코인에 뭐 컴퓨터라든지 노드 대행이라든지 뭐 피투피라든지 그런 모든 것들을 저희가 다루고 있고요. 아, 궁금한 사항은요, 우리 행정실장님 유성민 실장님께 연락을 주시면은 보다 친절하고 자세하게 안내를 도와드립니다. 저희 하이파이는요, 오후 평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영업하고요. 토요일은 오후 다섯 시까지, 일요일 및 공휴일은 영업하지 않습니다. 항상 여러분들께 좋은 길잡이 역할로 나아갈 거고요. 이 방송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